온난화의 문제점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일단 온난화라는 거는 해수의 온도가 올라가죠. 그래서 해수의 온도가 올라가면 당연히 이 열 팽창합니다. 부피 팽창합니다. 부피 팽창하고 또 해수 온도 올라가면 당연히 빙하가 녹겠죠. 빙하가 해빙한다. 그러면 당연히 해수면이 올라가니까 해수면이 상승하고, 그럼 당연히 이 바다의 면적은 넓어지지만 우리 경작지 있죠. 경작지. 보통 강가에 이런 농사 짓는 곳이 많잖아요. 강 주변이 비옥하니까. 그래서 경작지가 줄어들고 식량난이 오고 이런 걸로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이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빙하는 아시다시피 육지에 있는 얼음입니다. 육지에 있는 얼음. 그래서 빙하가 해빙하면 당연히 해수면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계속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수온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 기체 용해도라는 것은 수온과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기체 용해도가 떨어지니까 CO2가 어떻게 되겠어요? CO2가 잘 못 녹으니까 이 바다가 CO2를 주로 제거를 하는데 바다가 CO2를 제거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대기의 CO2 농도는 당연히 올라가서 온난화가 악순환된다. 이게 일종의 악순환입니다. 악순환. 그 다음에 또 악순환이 있는데 아까 저 빙하가 녹는다 했죠. 날씨가 따뜻하니까. 그래서 빙하가 녹으면 빙하는 흰색입니다. 아시다시피. 근데 갓 내린 눈은 반사율이 굉장히 높아요. 갓 내린 눈은 반사율이 막 70 이렇고 오래된 눈도 반사율이 막 한 50%, 막 40% 이렇습니다. 근데 이런 흰색의 빙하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흰색의 빙하가 없어지니까 검은색이나 갈색의 땅이 드러나니까 이 지표의 반사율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알베도가 반사율입니다. 그래서 땅이 까만색이나 갈색이 되니 지표 반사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지표 반사율이 떨어지면 땅바닥에 햇빛이 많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일사량이 증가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빙하 해빙이 땅에 햇빛이 많이 들어오니까 빙하 해빙이 가속되는 거죠. 가속. 그래서 온난화가 가속된다. 이런 겁니다. 이런 악순환은 정말 찾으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또 그러면 이런 꼭 막 악순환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런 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수온이 올라가서 바다의 수온이 올라가서 증발을 많이 했다.
그래서 증발을 많이 하면 대기 중에 대기의 수증기가 많아지는 건 확실히 맞습니다. 대기의 수증기가 많아지는 건 확실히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닫힌 계란 말이에요. 닫힌 계라서 이 하늘의 수증기가 많이 올라가면 반드시 다시 내려와야 됩니다. 그래서 내려오고 내려오는데 이게 빈익빈 부익부, 많이 오는 것은 많이 오고 적게 오는 것은 또 안 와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0도 같은 곳 있죠. 0도, 60도, 위도 이런 것은 저기압 지역입니다. 이런 곳은 폭우가 오는 거죠. 폭우, 폭우 폭설. 그래서 이런 곳은 비가 많이 오고 비가 안 오는 곳이 있어요. 30도 고압대, 고기압 지역. 여기는 가뭄이다. 그래서 기존에 사막이 있으니까 사막이 넓어지는 사막화가 일어납니다. 근데 이게 참 묘한 것이 여기 이제 구름이 너무 많이 생기잖아요. 폭우니까. 그래서 구름이 너무 많이 생기거나 또는 사막이 넓어지면 이 사막과 구름은 반사율을 조금 높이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 반사를 많이 한다는 건 태양광이 차단되니까 아무래도 기온이 조금 내려가겠죠. 그래서 이런 걸 음의 피드백이라는데 이렇게 기온이 약간 내려가는 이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